이창규 기자, 이천이십일 청룡영화제, 청룡영화상가 화려하게 마무리된 가운데 각 부문별 투표 결과가 공개되면서 관심이 모인다. 십 일 각종 커뮤니티서는 이천이십일 제사십일 회 청룡영화상 부문별 심사표가 공개됐. 투표 결과에 의하면 최우수작품상을 수상한 남산의 부장들은 아홉 명의 심사위원들 중 여섯 명의 선택을 받았다. 반면 감독상 부문에서는 한 표도 받지 못하면서 외면당했는데, 윤희에게 임대형 감독이 여섯 명에게 선택받으면서 수상을 영예를 안았다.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의 홍원찬 감독은 이 표에 그쳤다. 남우주연상을 수상한 소리도 없이 유아인과 신인여우상을 수상한 찬실이는 복도 많지의 강말금, 신인감독상을 수상한 소리도 없이의 홍의정 감독은 모두 오 표를 기록하면서 과반을 넘겨 수상의 영. 이외의 부문에서는 이 차 투표가 진행되기도 했는데, 가장 치열했던 부문은 여우주연상이었다. 일 차 투표 때 사 대 사로 동률을 이룬 윤희에게 김희애와 정직한 후보 라미란은 이 차 투표에서도 일 표 차이의 결과를 얻었는데, 결국 일 차 투표 당시 두 후보를 직제하는 심사위원이 라미란에게 표를 주면서 라미란이 수상의 영광을 안았. 남우조연상 부문에서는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박정민과 강철비 콜론 정상회담 신정근이 삼 대 삼으로 동률을 이뤘고, 결국 이 차 투표에서 박정민이 남은 삼 표를 가져오면서 신인남우상 부문에서는 버티고 유태오가 과반을 넘기지 못하면서 이 차 투표가 진행됐고, 결국 육 표를 얻는 데 성공하며 상을 타냈다. 반면 여우조연상 부문에서는 삼진그룹 영어 토익반의 이솜이 만장일치로 상을 타내며 지난해 엄청난 성장세를, 이에 네티즌들은 여우주연상 부문과 여우조연상 부문의 투표 결과에 대해 놀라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. 이천십구 년 개봉해 지난해 열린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사관왕까지 거머쥔 기생충이 열한 개 부문 후보에 올라 총 오 관왕을 차지했던 것과는 다르게 이번 청룡영화상에서는 다양한 장르의 영화가 다양하게 상을 나눠 가졌다. 물론 기생충만큼 독보적인 작품이 없던 것도 이유겠지만 오히려 쏠림 현상이 없어 다양한 작품들과 영화인들이 주목받을 수 있는 계기가 아니. 한편 에스비에스에서 중계한 이번 청룡영화제, 청룡영화상는 방송 편성을 이유로 유아인과 라미란이 수상 소감을 말하는 도중 음악을 트는 모습이 연출돼 네티즌들 사이서 논란이 일었다.